하나, 둘, 셋.
도착했다. 내려왔다. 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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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
즐거운 여행이 되시길 바랍니다. 저는 이번 일정의 가이드를 맡게 된 이상우 가이드라고 합니다. 잘 부탁드리겠습니다. 자, 물컵 하나 비는 분 있습니까?
잘 다녀오십시오. 조심해서 잘 다녀오십시오. 어, 알겠어요, 알겠어요, 알겠어요. 그것이요.
갑시다. 저게 어려운 자리다, 지 아빠가.
야, 이런, 이런 돌 같은 거는 저랑 굴러내리겠다.
Eu queria baixar para
예.
다음이야, 다음 다음이야.
다음.
봐라.
이십오.
봐라, 또 비야 될 거야.
하나, 둘, 셋. 저기 뉴욕 거 말고 프랑스 거하고 크기가 똑같습니다. 이거 저거 모델이 누구냐면요. 저거 예? 아, 예, 해보세요. 아, 아, 나 뭐라고?
지가 모델이잖아.
저 모델은 처음에는 조각가 어머니였대요. 자, 하나, 둘, 셋, 계속 찍습니다. 재벌의 회사입니다. 물론 이제 일본은 재벌은 없어요. 이런 무, 그, 전쟁 끝나고 재벌을 일단 해체를 시켰거든요. 그래서 일본에서 또 이제 회사를 주면 스미모토, 미츠이, 그 다음에 미츠비시, 그 다음에 일본 삼 대 그 재벌이라고 합니다. 자, 이 건물에서 우리는 왼쪽에 있는 타워로 올라갑니다. 요거 높이는 이백이 미터.
와.
예, 높이입니다. 오른쪽은 전망이 별로예요. 왼쪽 남쪽 간이 좋습니다. 자, 올라가 보겠습니다.
네, 두 줄로 서주시면 돼요. 두 줄. 여기도 숲으로 많이 되어 있는데, 이것도 일본 천황가의 별장이나 그런 공원이었던 곳이고요. 여기가 메이지 천황의 무덤. 이거, 네, 요 무덤을 누가 만들어줬냐면 아들이 만들어줬어요. 그러니까 메이지 천황, 메이지 시대가 몇, 언제, 언제부터 언제까지?
한국 사람들 구십오 명 전부 다 그런 일본
나라 망신, 나라 망신.
네. 악수나 한번 하죠. 예.
어, 다음에 좋은 산행하시고 하시기 바랍니다. 예, 예, 고생하셨습니다. 예, 예. 예, 안녕히 계십시오. 네.
자, 우리 여기서 동그라미 쳐가지고 저희는 돌